재생 버튼을 눌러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PuppleStorm의 커맨드 앤 컨커 4 타이베리안 트와일라잇 나드편 4화 운의 반전 편을 진행 예정입니다. 지난 시간에 기드온이 케인이 임플란트를 심어뒀던 5명의 정체를 다 확인을 해서 한 명씩 죽이고 있어요. 그래서 4명째를 지난 미션에서 죽이고 주인공 한 명만 남아있는 상태인데, 이 5명 중에 한 명이라도 살아있어야 케인이 자기 목적을 달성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기드온을 반대로 붙잡으려는 계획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일단은 오프닝 영상 한번 보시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케인이 약 먹이고 어디로 끌고 갔었죠. 그게 여기인 것 같아요. 누워있죠. 낯선 천장이다. 아, 옆으로 돼 있구나. 나 일어났어요. 케인이 같이 누워있네요. 케인이 왜 누워있지? 쟤 뭐하는 거야? 자기 피를 수혈한 건가? 뭐지?
Looking good. Here, see for yourself.
그래서 오!
We don't have much time. With Pascal gone, I'll have to ready the tower myself. And you're going to have to represent me elsewhere.
아, 그러면은
General Secretary Rios on the comm.
GDI 편에서
That's your cue, Kane.
이 시점에서 그러면은 진짜 케인, 가짜 케인이 나뉘어진 거네요.
Where have you been? Colonel James attempted a coup and we're hemorrhaging public support.
그래갖고 원래 사무총장 쪽은 나드하고 케인하고 손을 잡으려던 편이었기 때문에 지금 주인공을 케인이라고 믿고 집안 단속 좀 잘하라 이런 식으로 얘기를.
They're flocking to Gideon in droves. Come out of seclusion. Address the people. Get your house in order.
야, 잠깐만.
With the murder of Dr. Pascal, Gideon has finally pushed Kane too far. Gideon knows we are coming for him and will be ready with an ambush.
이게 지금 GDI 편하고 나드 편하고 스토리가 오묘하게 연계가 된다는 얘기를 제가 지난 시간에 했었습니다.
But we have a trap of our own. We will find his command crawler and use our hackers to access his central database.
그러면은 GDI 편에서 죽였던 케인이 케인이 아니고 주인공일 수도 있어요.
With that, we will have the location of his base and the means to his undoing.
한번 볼까요? 나드 셔틀을 보호하고 크롤러의 기드온의 지휘 크롤러 해킹해야 된다. 뭐 정확히 뭘 해야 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뭐 게임을 하다 보면 지가 알아서 처리가 될 겁니다. 일단은 무슨 병과를 쳐야 될까요?
공격을 다시 한번 해보자. 난 1스테이지에서 공격병과 개망쳤던 게 아직도 가슴에
Deployment successful, Commander.
We're tracking the location of the enemy command crawler, but we've had to take down our weapon systems to do it.
아려갖고 진짜 못 살겠어요. 스텔스 탱크 올리자.
Protect us.
먹어.
New objective received.
그렇지. 왜 얘네들을 벌써 미리 주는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네, 얘를 보호를 해야 되는 거죠.
New bonus objective received.
GSC 셔틀이구나.
I was right to doubt your wisdom.
네, 그래서 적들이 우리 편, 그러니까 적들이 우리 GST 저거를 공격을 하고 있으니까 빨리 가서 막아야 돼요.
For what prophet would come so readily to his own demise?
엔지니어 업그레이드 바로 갈기고 가자. 2단계 빨리 올리고요.
We have insufficient command points.
야, 왜 싸돌아댕겨?
A unit is under attack.
잡아야 돼요. 비행기 잡아야 돼요. 비행기. 스캔 완료 시각 3분이니까 3분만 버티면 될 것 같아요.
Our crawler is under attack.
아마도. 네, 일단 3명 다 잡았고 터치고요. 스콜피온 나왔는데 스콜피온 아마 지상 공격만 되죠? 아니구나. 잘 싸워봐. 어떻게 잘 싸워봐. 알아서 하겠지. 그죠? 그 다음에 지금 돈이 없기 때문에 한 명씩 빼고요. 스파이더 하나 만들까? 이게 그 지휘 점수가요, 3점 아니면 6점이거든요. 근데 지휘 점수 총량이 60이 아니고 50이에요. 그래서 딱딱 안 나눠 떨어지는 게 되게 기분 나빠. 뭐 어쩌겠어요, 근데. 뭔가 생각이 있어갖고 그렇게 만들었겠죠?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MCV는 스텔스 만들면 안 돼요. 좋았어. 그 다음에 이건 뭘까?
You shall be flayed and brought naked before the world, your heresy revealed for all to see.
대공포탑 파괴. 까짓거 파괴하죠. 아이고, 쟤 왜 펼쳐지냐? 아무리 내가 지휘관이지만 너무한다. 엔지니어 죽어요. 안 죽었다. 지금 스텔스 탱크가 작게 스텔스 장을 만들어서 그 공격, 그러니까 적 우리 편에 숨겨주고 있어요.
We're detecting a burrowed structure.
굉장히 굉장히 굉장한 친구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Bonus objective complete.
대공포탑 다 파괴했고요. 어차피 지금 더 이상 유닛 못 뽑으니까 1단계, 어이구, 그동안 얻어 터지고 있었어. 1단계 유닛들만 가지고 여기를 처리를 해야 된다는 얘기인데, 엔지니어 값이 좀 말래?
꼭 기동성 좋은 애들이 먼저 막 달려가갖고 맞아 죽고 막 이러면 너무 싫어 진짜. 이놈 잡아라.
Almost there.
이건 뭐야? 근데 얘 땅굴 뚫고 나오네. 네, 이렇게 한 명 한 명 등업 해주고요. 중앙으로 돌아와야 되나? 이거 다음 목적이 뭐지? 40초. 얘네들 막 지상에서 막 올라오죠? 잡아 죽여야 돼. 빨리 잡아 죽여야 돼. 네, 잘했어요. 장전. 등업하세요. 됐다. 여기 뭐 있는데 엔지니어로 먹고 옵시다. 이거 먹고 올 수 있을까? 아니야, 난 할 수 있다. 난 할 수 있다. 먹기만 하면 돼. 죽는 건 상관없어. 먹기만 하면 돼. 먹었다. 아! 나 MCV 스텔스 눌러버렸어. 무의식 중에. 미안!
We've lost a unit.
괜찮아요? 뭐 살다 보면 그럴 수도 있죠.
Objective complete.
spider를 하나 더 만들고,
We got it. Splinter faction command crawler location.
그래서 기디온의
Let's get closer and hack the subsystems.
crawler가 어디 있는지 확인했다. 그래서 걔를 지금부터 잡으러 갈 거예요.
Enemy crawler detected.
아이고,
Enemy unit sighted.
어디쯤인데? 왜 이렇게 멀어? 어휴, 지원이네.
New objective received.
지원이다. 알았어. 일단은 주변 정리부터 합시다.
I will enjoy crushing your... What?
주변 정리부터 합시다.
He's hacking into the crawler?
아, 공격 상태 안 좋은데? 역시 공격이 제일 구려요. 왜 공격이 제일 구리지? 어째서?
Our crawler is under attack.
네, 적 대피 시간 20분이니까 20분 안에 얘를 처리해야 되거든요.
A unit is under attack.
근데 지금 바로 옆에 있는 애들하고 싸우는 것도 힘들어하는데 이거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Enemy unit sighted. Enemy crawler detected.
약하진 않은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못 싸우지? 공격병과가, 그러니까 나도 공격병과가 너무 상태가 안 좋아요.
Terminating all functions.
방어로 바꿔야지. 방어가 짱이다. 업그레이드 하세요. 오케이. 방어병과로 바꿔야지. 지원으로 바꿀까? 방어. 방어병과가 있어야 포탑을 엉망진창으로 뽑을 수가 있다.
Initializing EVA.
그죠? 좋아. 오벨리스크 5대 정도면은 뭐 뽕을 뽑겠죠? 그러면은 슬슬 움직이면서 잡으러 갑시다.
Enemy crawler detected.
Enemy crawler. 뭐 누군지 모르겠지만 누구야? 뭐 한판 해보자 이거지. 한 판 해보자 이거다.
Our crawler is under attack. Our structure is ready.
한번 해보자 이거지. 좋았어. 우리 오벨리스크 있거든.
잘 싸우죠?
This is it. Did you see the look on their faces?
그다음에 방어막도 있고. 역시 방어병과가 세.
The Dark Armament This is it. We've got enhanced repairs.
방어병과가
Armor for this.
Construction is complete.
최고다. 기디온 것만 잡으면 되긴 하는데 뭐하러 이러고 있을까?
A structure is under attack.
그 다음에 두 번째 오벨리스크 뽑고
Load up another set.
The enemy has lost the crawler.
됐죠? 이거 오벨리스크 계속 무한대로 즐겨요. 그다음에 이거 여기 처리되면 바로 회수하시고 둘 다
Cloaking field all set.
회수해.
Did you hear something?
둘 다 회수하시고 업그레이드 받고 업그레이드 박어.
Staying clear. Steady.
잘했어.
A structure is ready.
접어. 기디온 잡으러 가자.
Operations running smooth.
언덕 위에 있는 거 아니겠지? 어떻게 올라가야 되냐? 여기 있구나.
Coming in.
Just waiting for the right moment.
Crawler, keep it going.
Crawler. 어우씨.
What do you need?
속도도 제각각이고 진짜 마음에 드는 구석이 없어요.
Hands are on the wheel.
나드는.
Fully operational.
Ready for the strike.
Coming in.
방어병과는 최강무적, 공격병과 엿가라 그래.
Creeping. Ready for the strike. Anything interesting?
여기
I'm following you.
업그레이드 해주고요. 요거 하나.
Got the medical module. Cloaking field all set.
Fully operational.
3단계 올리려면 9점 필요하니까 빨간색 하나만 더 먹으면 돼요.
Did you hear something? Strike team acknowledged.
괜찮습니다.
Launch pods ready.
그럭저럭 할 수 있어요.
With full efficiency.
Did you see the look on their faces?
그럼 이 정도는 금방 잡고.
Don't blow our cover. Just waiting for the right moment.
재장전 안 돼?
Strike team acknowledged.
여기 재장전이 없네.
Coming in.
Where to?
어우, 오벨리스크.
What do you need, Commander? Full power. Heading to deploy zone.
일단은 이 근처에서 자리 잡고 공격합시다.
Fire it. Can I have a bigger gun?
엔지니어는 수리하세요. 그 다음에 이거 펴자마자 오벨리스크 쫙 깔고 들어가는 겁니다.
Transmission clear, Commander.
그냥 이런 식으로.
Ready for the strike.
네, 이렇게 하면은 적들하고 싸울 수가 있어요.
Ready the ambush.
A structure is under attack.
공격 되나?
Make 'em pay.
안 되는 것 같아요. 조금만 더 앞으로 가자.
See anything? With full efficiency.
Got enemies.
오!
They've located the command crawler. We need the evac, pronto.
오, 도망간다, 씨. 도망간다, 잡아라.
Okay, we're within range.
도망간다.
Commencing the subsystem breach.
아, 그럼 이거 방어병과라도 안 되나?
Load up another set.
The command crawler is out of range.
아, 미치겠네.
You need to get closer.
방어병과라도 안 되는 것 같아요.
A unit is under attack.
지금 이게
Evac is incoming. Keep away from the command crawler until we eject.
저놈이 기동력이 너무 좋아갖고 방어병과라도 해결이 안 됩니다. 이거 지원으로 바꿔야 돼. 지원으로 바꿔갖고 빨리 빨리 빨리
Cloaking field all set.
지원으로 바꿔갖고 아예 이걸 먹어야 되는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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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이거 먹고 올래?
Okay, is everything loaded?
가는 길에?
Ready to move.
일단 지원으로 바꿨죠?
Operations running smooth.
그러면 일단
Okay, is
Our defense
지상
everything loaded?
synthesizer
유닛 다 팔고요.
I'm all in. Crawler. Crawler moving.
나 펴봐. 공중 유닛, 공중 유닛, 공중 유닛 공격하는.
모르겠다. 뭔가 아무거나 뽑아보자. 너도 필요 없어. 필요 없어. 다 필요 없어. 팔아버리자. 오케이. 그 다음에 날라다니는 애들을 먼저 주로 만들어야 돼요. 왜냐면은 지금 뭐라고 해야 되지? 기동력이 필요하거든요. 기동력이 지금 무엇보다. 그래서 아마 제가 작전 세우는 게 아마 괜찮을 겁니다. 아, 나 뭐 잘못 눌렀는데? 어이씨. 32, 32, 43. 딱딱 된다. 딱 된다. 이거 완성되자마자 떠갖고 뜹니다. 딱 대라. 적군의 이동속도와 회피율을 감소시킵니다. 좋았어, 좋아, 좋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렇게 내 작전인 괜찮을 거야. 아, 그럼 처음부터 지원으로 몰고 올걸. 조금 아까운 감이 없잖아 있네요. 이거 만들어졌고 41이니까 47. 3점짜리가 이 친구? 기다려라잉. 금방 만들 테니까 기다려. 엔지니어는 혹시나 모를 노획용입니다. 노획용. 적 유닛이나 저거나 뭐. 달려. 달리자.
Enemy crawler detected.
아씨, 엔지니어 날아다니는 거 보소. 미치겠다 진짜. 오, 이렇게 싸우면 안 된다고. 옆으로 피해, 옆으로 피해.
A unit is under attack.
이거 뭐야? 약간 데미지 안 들어가네요. 얘들아, 이쪽으로 모여. 이거 먹자.
Unit lost.
Unit lost인데? 뭐 만들어야 돼요.
Our crawler is under attack.
이거 먹고요. 3단계로 아! 이거 아닌데? 3단계를 올리고 3단계 유닛 만들 수 있는 게 비싸기도 하다. 씨. 내리고 살라맨더 뽑고 오케이, 나왔고요. 다시 접어. 잡으러 가자. 10분밖에 안 남았어. 빨리 가야 돼. 근데 달리는 애들이 너무 빨리 달리잖아. 이걸 먹어놓자. 그 다음에 이 친구를 재빠르게 공격을 해야 되는데 제가 이거 될까 모르겠네요.
동맹 유닛 유효. 아, 뭐라고 해야 될까?
We've captured a building.
뭐라고 해야 될까? 이거를 찍고요. 가자. 이거 우리 거 됐지? 자, 공격.
Transmission clear, Commander.
바로 공격 들어가면, 으아! 엔지니어 죽는다.
Okay.
이놈 잡아야 돼요. 이놈.
Central Command.
공격하는 게 아니라 그냥 근처에 붙어만 있어도 되는가 봐요. 얘네들이 뭐 딱히 그게 없네. 공격 느낌이 별로 안 나네요.
Our crawler is under attack.
그냥 붙어있자. 그냥 뭐 그냥 까짓 거. 공격을 하긴 하나?
What, they think we were defenseless?
공격을 하긴 하는데, 네, 그래서 이번에는 그 땅에 묻는 게 아니라 아마 저거인 것 같아요. 저거 적들이 저기 안에 그걸 숨겨놓고 있으니까, 공격 저거를 숨겨놓고 있으니까, 데이터를 숨겨놓고 있으니까 그거를 좀 해킹, 말 그대로.
Enemy unit sighted.
제가 지금 말이 잘 안 나오네요.
A unit is under attack.
뭘 공격하고 있는 거야?
We need more command points.
Command point 필요하다고 됐고요.
Our crawler is under attack.
저거 쫓아가요. 쫓아가. 빨리 쫓아가. 빨리 쫓아가. 우리 지금 날아다니는 애밖에 없어요. 금방 쫓아갈 수 있습니다. 졸졸 쫓아가야 돼. 졸졸. 다만 그 사이사이에 이런 식으로 <laughs> 공격당하면 답이 없는데 모르겠다.
We've lost a unit.
What, they think we were defenseless?
공격.
A unit is under attack.
아, 지원은 공격도 되긴 되네요. 얘는 잡았고, 지금 점수가 거의 없어갖고, 아, 이거 좀 어렵다.
Our crawler is under attack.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저는 기동력만 생각을 했는데 종합적으로 생각해야 될 게 좀 많이 있네요. 54, 8분 남았으니까 뭐 쫓아가는데 불만은 없을 것 같은데 될 수 있으면 좀 같은 속도로 가줬으면 좋겠는데 <laughs> 그게 안 되는 거야. 바실리스크를 뽑아보자. 뭔지 모르겠지만 약간 배틀 크루저 같은 거 아닐까요? 그 다음에 6점 6점. 기다려라. 금방 간다. 수리 좀 해줘라. 오케이, 배틀크루저. <laughs> 말 그대로 배틀크루저. 이 stasis field 있네요. <laughs> 버티고까지 나오면 바로 접고 쫓아갑시다. 그 다음에 얘네들로 공격을 해야지. 내가 왔다네.
네, 공격되죠? 지금 공격되죠?
A unit is under attack.
유닛이 under attack인데 잘 쫓아가면 될 거예요. 바실리스크 세네. 이거 뭐야?
Our crawler is under attack.
죽지 그래? 그죠? 쫓아가.
Do your worst.
글쎄요, 26초밖에 안 남았는데
Enemy unit sighted.
적들의 움직임을 늦춥니다. 이런 건 없나요?
A unit is under attack.
이거는 그냥 지원병과를 위한 미션이었네요. 내가 괜히 다른 거를 뽑았네.
Enemy crawler detected.
네, 그래서 8%, 6%. 아, 이놈 자기 편 crawler로 도망간다, 씨.
Objective.
오케이, 해킹 종료, 해킹 종료. 뛰어, 뛰어, 뒤로 뛰어, 뒤로, 뒤로 뛰어. 무슨 일이 있을지 모르지만 뒤로 뛰어.
You've delivered me the location of Gideon's rat hole.
네.
Well done.
근데
The enemy has lost a crawler.
부서졌어. 잘한 거야? 이긴 거야? 오. 이번 판은 지원병과로 플레이를 해야 되는 미션이었다. 그런 걸 알 수가 있는 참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미션 상태를 좀 알면은 거기에 맞춰갖고 바로바로 플레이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도 지금 플레이한 지 너무 오래돼갖고 몰라 이렇게 됐어.
With the murder of Dr.
그래갖고 다음 미션에서 또 어떤 일이 진행이 될지 그것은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셨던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